안녕하십니까. 진주드림TV 농튜버 우리들 농원에서 장마철에 손실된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서 염화칼슘과 붕소를 배합하여 엽면 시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제습기 500m에 염화칼슘 1kg와 염화칼슘을 이동시켜 줄 수 있는 붕소를 50g을 희석하여 엽면 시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 기산 7월 달에 과일이 가장 많이 크는데 장마철에 영양분도 많이 손실되었고 칼슘 부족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칼슘을 이 엽면 시비를 함으로써 급하게 빨리 과일에게 전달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